샬롬, 샬롬.
샬롬, 샬롬.
샬롬, 샬롬.
아, 히브리어로 본 하나님의 뜻 제이십 강 의인을 호위하시는, 의인을 호위하심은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의인을 시대마다 세우셨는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예수님께서 너희들을 의롭다 하심으로 칭하셔서 의롭지 않지만 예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섬기는 우리들을 공의롭다 하셔서 정말 큰 은혜로 어, 저희가 이런 반열에 섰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의인들은 하나님께서 시험을 하신다고 그랬어요. 에, 예레미야서 이십 장 십이 절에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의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수하심을 나로 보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라고 이제 성경에 나오면은 전쟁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싸우시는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신데 그런 어려운 상황에 의인을 시험을 한다고 그랬어요. 어려운 상황마다. 이 시험이라는 것은 니시아온이라는 그, 아니, 그 용서도 있고, 뭐, 나사도, 용서도 그러지만, 나사, 나사라는 그 시험이 있는데, 오늘은 보한, 보한이라는 시험입니다. 근데 이 보한이라는 것은 사실은 시험보다도 연단이라는 뜻이에요. 연단하고, trying, 단련하고, 시금한다는 것이에요. 성경 말씀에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정이 있어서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리라. 이렇게 가운데 빼고 말씀드렸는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가 이게 보한이에요. 감찰, 감찰하고 연단하고 시금하고. 그런데 우리는 의롭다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고 그런 사람은 없겠습니다만은, 어려운 상황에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가 하나님께서 시험을 합니다. 연단을 하고 시금을 하는데, 시금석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현무암 같은 검은 거를 거는 그 판인데, 거기다가 이제 순금 같은 거 이렇게 거놓고, 또 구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뭐 이렇게 거놓고, 예, 샘플로 거놓고, 우리가 테스트 하려고 하는 금, 금 같은 거를 거봐요. 그리고 질산으로 싹 뽑으면은, 어, 이거 백 퍼센트짜리인지, 백 퍼센트는 없지만 구십구 점 구 퍼센트짜리인지 구십 퍼센트짜리인지 구십오 퍼센트짜리인지 알 수가 있어요. 그걸 시금석이라고 그래요. 이 시금이 바로 뭐냐면 보하냐예요. 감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어려운 일이 많이 있는데 어렵지 않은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똑같아요. 모든 사람들은 예수를 믿건 안 믿건 목사님이건 일반 성도님이건 다 똑같아요. 누구나 다 똑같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공평하게 만드셨어요. 그러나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시금 이렇게 한번 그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자세가 돼 있어야 돼. 평상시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좌절하거나 또 어려운 사람이 있을 때 도움이 안 되거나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께서는 그랬어요. 예레미야 십이 장 일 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와 쟁변할 때에는 주는 의로우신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나라가 망하고 막 그런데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예레미야 선지자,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고 그래요. 얼마나 많이 우는지. 그런 그 선지자께서 하나님이랑 싸워. 왜 우리는 안 도와주냐고 쟁변을 한다고 그래요. 따지는 거죠. 따지는. 막 싸우는 것보다도 쟁변. 따지는 거예요. 뭐, 왜 그러느냐 도대체. 왜 이렇게 쟁변할 때도 쟁변 안 하겠습니까? 나라가 어렵고 그런데 아, 왜 안 도와주세요? 이런 게 쟁변인데 뻔히 하나님의 일인지도 알면서도 그렇게 따져. 그럴 때도 하나님은 공의로우십니다. 공의로우니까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다. 라는 뜻이에요. 이게 예레미야 선지자의 시금석이야. 이게 예레미야 선지자의 보헨이야. 시금석. 그런 마음을 딱 가지고 사는 거야. 예레미야 선지자는. 어려운 있을 때도 내가 막 하나님 앞에 어? 따지고 그런 마음이 있어더라도 의로우신 분 하나님뿐입니다. 이게 시금석으로 다 가지고 있는 거야. 하나님은 옳다는 걸. 여러분의 시금석은 뭡니까? 어려울 때 어떤 시금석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연단을 통과했습니까? 어떤 단련을 통과했습니까? 단련 중입니까? 어쨌든 간에 시금석이 필요해요. 말씀이. 저는 말씀이 뭐냐면 시금석이 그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이랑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이에요. 성경의 첫 말씀과 성경의 끝 말씀이 저의 시금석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사랑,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가 그 저의 시금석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것인지 다 피조물이라는 것이 저의 시금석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그러니까 모든 것이. 그 다음에 그, 예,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그래요. 예수님께서. 요 은혜는 헤세드의 은혜야. 주 예수의, 주 예수의 은혜가 이제 그, 요한, 그 사도 요한이 그렇게 말해요. 주 예수님의 은혜 헤세드가 누구한테 그러냐면은 모든 자들에게, 예수를 믿건 안 믿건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그리고 아멘으로 끝나요. 성경이. 베레시트에서 아멘으로 끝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건 안 믿건 예수님의 헤세드의 은혜, 헤세드의 은혜는 학같이 이렇게 고개를 내밀고 천하게 보는 게 은혜라고 그랬잖아요. 그런 것이 모든 자들에게 그렇게 측은히 바라본다. 아멘. 그런 거 끝나요. 그게 저의 시금석이에요. 그래서 원수가 없어요. 미워하는 사람이 없어요. 전도의 대상자들 뿐이에요. 전도의 대상자일 뿐. 그렇다고 뭐 그냥 막 쳐들어오는데 죽여주십시오. 그리고 산으로 도망가고 그러는 게 아니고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까지도 내놓죠. 나, 나라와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성경이 그렇게 했으니까 도망가고 막 그런 게 아니에요. 그 당시의 상황이었었어요. 신약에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지금 이 시간에 이런 게 있어요. 시험한 그 연단에 자숙이 있어야 됩니다. 항상 우울하고 슬프고 안 그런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만 지금 이 시간에 시금석을 만드세요. 가지고 있어요. 말씀 하나라도 딱. 그래야지 딴 사람한테 어? 본이 되고 이 어려운 시기에, 정말 어려운 시기잖아요. 다들 어려운 시기에 샘플이 돼서 한국 히브리어 총회를 세우셨는데 거기에 샘플들이 되신 거란 말이에요. 세우셨어요. 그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의인은 뭐냐면 정직하다. 이사야서 이십육 장 칠 절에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케 하시도다. 하나님도 정직하셔요. 근데 의인의 정직함이래요. 메시아를 이게 올바르다, 직진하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정직하다는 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어둠이 있을 때 빛으로, 호세크 있을 때 오르로 빛나는 그런 사람이 의인이라고 했어요. 정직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정직한 사람. 정직이 뭐야? 어, 어두컴컴할 때, 흑암이 있을 때 빛을 발하는 자.
그렇지 않고 숨고 그러는 자는 정직한 게 아니에요. 뭐가 직진하고 뭐가 올바르다는 게 몰라. 그거는 사전적인 것이고, 성경의 신학적으로는 어둠이 있을 때 흑암 중에 빛나는 것이 시편 백십이 편 사 절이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이렇게 딱 써 있어요. 시편 백십이 편 사 절에 그렇게 써 있어요. 이런 것이 한국 히브리어 총회의 특징이에요. 사전만 가지고 그러는 게 성경으로 풀어나가는 거예요. 성경에. 그런데 이제 흑암이 뭐예요? 여러분, 어, 호세크입니다. 이렇게 좀 무지하다. 뭐 이런 뜻으로 이제 또 사전으로 들어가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음, 빛, 빛이 일어나니까 오릅니다. 이렇게 계몽되어 있고 환한 거죠. 그렇게 이제 나가는 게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말씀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그렇게, 그런 식으로 성경을 기반으로 해서. 그래서 의인은 흑암 중에 빛을 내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한테 하나님께서 호위를 했어요. 호위는 이게 이렇게 면류관 것처럼 이렇게 둘러싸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장로님은 목숨이 둘이라 그랬잖아요. 그런 식으로 다 이렇게 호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정직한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정직하지 않으면 말이에요, 사람들이 안 쫓아와요. 어려울 때 정직한 사람이 돼야지 기독교가 살아납니다.
아멘.
아시겠죠? 언제나 기독교는 어려웠어요. 평안한 적이 없었어요. 기독교가 힘이 많은 말이에요. 오만해져서 막 이상해져요. 그러니까 시대의 의인들은 어려움이 있을 때 조그만 빛이라도 바른 말을 하시면 그 빛을 보고 사람들이 힘을 내서 쫓아옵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는 공직하다 그러는데, 이 공직하다는 것을 어디서 나오냐면 잠언서 십이 장 오 절인데, 의인의 생각은 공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궤홀이니라. 의인의 생각은 공직이라 해서 미스파트라 해서 재판, 심판 그런 거예요. 의인의 생각은 말이에요, 공의롭게 심판을 해요. 공의롭게. 어떻게 삐뚤어지지가 않아요. 근데 악인의 심판은 항상 강한 쪽으로 기울어집니다. 악인의 심판은 강한 쪽으로 기울어져요. 사람의 낯을 보죠. 근데 의인은 사람의 낯을 보지 않고 이렇게 공의로 왜곡되지 않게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이렇게 심판을, 재판을 탁 해요. 여호와의 명분을 세워드립니다. 의인들은. 그러니까 아, 정의가 뭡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 들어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에이, 또 기독교 얘기. 그럼 사람 얘기를 해보세요. 사람 얘기가 어떤 게 맞나? 없어요. 공의라는 게. 사람, 사람의 공의라는 게. 아리스토텔레스는 똑같이 노나가는 것이다. 억울하지 않게. 그거 어떻게 똑같이 노나가세요? 일한 만큼 가져가고 모자라면 또 나눠주고 그러는 거지. 그쵸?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시대에 얼마 남지 않은 의인들로서 정말로 의인은 아니지만 흉내라도 나는, 흉내라도 낸, 어떤 그랬대잖아요. 어떤 목사님한테 흉내라도 낸 그 효자한테 효자상을 줬다면서요. 어, 효자도 아닌데. 그렇다시피 의인은 아니지만 이렇게 심판, 재판할 때는 공의롭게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다음에는 믿음. 여기 보시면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보라, 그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는지라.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어요. 잘 아시는 말씀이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이 살아있는 거예요. 죽음이 아니야. 살아가는 그 뭐 어떤 먹고 사는 게 그게 아니고 사, 하이 동사를 썼어. 하야 동사를. 의인은 믿음으로 먹고 사는 거야. 어, 믿음이라는 것은 성경 말씀에 그래요. 구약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항상 이렇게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이고 신약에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게 그게 믿음을 그걸 믿는 게 믿음이에요. 그게 그게 변치 않아야 돼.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냥 아이 돈, 아들, 목사님 이러면 안 되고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그걸 믿는 거예요. 도와주심을. 그 구원을 믿는 거예요. 어려울 때 꼭 구원해 주실 것을 믿는 겁니다. 예. 누가요? 예수님이, 성령님이, 하나님이. 그게 구약부터 신약까지 쭉 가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 아멘. 그렇게 터가 돼 있어야 돼요. 그게 바탕에 딱 터가 돼 있어야지 든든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이 점점 점점 자라나죠. 그 다음에 여기 네콘 하염 그래가지고 큰 동사예요. 준비하다. 어. 원만한, 원만한 광명, 원만한, perfect, perfect 여기 알자가 빠졌네요. Perfect day. 어, perfect day라는 게 뭐가 있겠어요? 완전한 날. 어?
A가 B가 아니고 E.
Perfect. 여기, 아, perfect day. Perfect day. 완전한 날. 근데 사실 영어로도 perfect day라고 이렇게 했지만 원, 또 개역성경은 원만한 광명이라 했지만 히브리어는 데이예요. 데이. 이게 יום이야, יום. 그날. 그리고 이거는 큰 동사인데 준비된, 준비된 날이에요. 준비된 날이니까 이, 이 말씀을 보면은 말이에요.
의인의 길은 돋는 햇빛 같아서 점점 빛나서 원만한 광명에 이르거니와. 잠언서 사 장 십팔 절. 대낮에 이르거니와 그런 뜻으로 이제 해석이 되겠지만 히브리어로는 준비된 날에 완전히 어떤 날은 날인데 컴컴한 날도 아니고 비 오는 날도 아니고 그리고 어, 이 원만한 광명에 이른다는 것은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 살면서 의인은 그러니까 항상 목사님들은 그래요. 말씀을 준비해가지고 다니세요. 어떻게 될지 모르면 항상 말씀을 준비하고 떠나질 않아요. 하나님 말씀이. 또 목사님들은 그래요. 이렇게 오고 오는 것들이 파도같이 밀려오는데 많은 사람들 참 아픈 사람들이 많아. 그럴 때 대비를 하고 다녀요. 그냥 안 다녀요. 싸움도 많이 오고 시비도 많이 오는데 대비를 하고 다녀요. 준비하고 다녀요. 그랬을 때 막 싸우는 게 아니고 막 그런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품을까 이러는 생각을 하고 다녀요. 똑같은 사람인데 똑같이 화가 나고 똑같이 그래요. 배고프고 똑같이 참고 기다리고 준비하고 품고 그래요. 그런, 그런 게 원만한 광명이야. 그렇게 깨어 있어야 돼. 준비된 게 깨어 있어야 돼. 의인이지. 의인은 원만이 하나도 없어요. 사실은. 준비된 자만 쓰임받죠. 꼭 목사님만 그런 게 아니고 집사님도 권사님도 장로님들도 일반 성도님도 그렇게 돼야 돼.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면 뭐가 오고 올지 몰라요. 큰 파도가 올지 작은 파도가 올지. 그런 원만한 광명 준비된 자, 계몽돼서 준비된 자, 그렇게 준비된 자가 의인이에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품어주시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 감사하죠?
아멘.
시대의 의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의 특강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